하늘에서 내린 세 개의 징조가 모두 나타났을 때 진정한 지도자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다 하였습니다. 강원도 깊은 골짜기 한 노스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입니다. 그 세 개의 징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첫째는 민심이 하늘을 찌를 만큼 어지러워질 때, 둘째는 서민들의 삶이 벼랑 끝에 내몰릴 때, 셋째는 기존 질서가 무너져 내릴 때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세 징조가 모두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정치인들도 품격이 있었습니다. 비록 가난했지만 서로를 존중하고 나라를 위해 희생하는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매일 쏟아지는 정치 뉴스들을 보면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서로 발목 잡기에만 급급하고 진짜 민생은 뒷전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징조, 민심이 하늘을 찌를 만큼 어지러워진 상황입니다. 두 번째 징조도 이미 나타났습니다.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우리 같은 서민들은 장 보기도 부담스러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라면 한 봉지가 1,000원을 넘고 전기요금 고지서를 받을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 자식들 학원비, 대학 등록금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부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이 바로 서민들의 삶이 벼랑 끝에 내몰린 상황입니다. 세 번째 징조는 더욱 명확합니다. 기존의 정치 질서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조기 대선이 치러지게 된 것 자체가 그 증거입니다. 오랫동안 굳건해 보였던 체제가 흔들리고 새로운 변화를 갈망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 귀한 가르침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노스님께서는 이런 혼란의 시대야말로 진정한 지도자가 나타날 때라고 하셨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별빛이 더 밝게 보이는 법이라고 말씀하시며 오랜 시간 묵묵히 덕을 쌓아온 분이 반드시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하늘은 사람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나라와 국민을 위하는 마음, 개인의 이익보다 공익을 우선하는 마음, 그런 덕을 쌓은 분에게 하늘이 큰 책임을 맡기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노스님의 말씀을 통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조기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세 개의 징조가 모두 나타난 이 시점에서 하늘이 내린 진정한 지도자를 맞이할 천운의 기회인 것입니다. 하늘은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늘 보고 있습니다. 말보다 삶을, 겉보다 속을, 행동보다 기운을 먼저 봅니다.
그래서 이번 조기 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더 말을 잘하느냐, 누가 더 앞에 나서느냐, 그건 하늘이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하늘은 지금 누가 묵묵히 덕을 쌓아왔는가를 보고 있습니다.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여론은 하루에도 몇 번씩 뒤집히고 사람들 마음은 한쪽으로 기울었다가 또 반대로 쏠립니다. 그럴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눈이 아닌 기운을 봐야 합니다. 누가 말이 많은가가 아니라 누가 덕을 가지고 있는가를 보셔야 합니다. 지금 사람들 눈엔 조용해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 정치인, 오랜 세월 묵묵히 걸어온 이가 있습니다. 남 탓 안 하고 자기 앞가림 먼저 하며 남몰래 사람 챙기고 소리 없이 길을 닦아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요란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말보다는 실천을, 의심보다는 신뢰를 먼저 말한 사람입니다. 반면 또 한 사람은 다릅니다. 말은 빠르고 강합니다. 남의 탓은 빠르게 하고 자기 이익은 조용히 챙깁니다. 겉으로는 단정하고 자신 있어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흔들립니다. 기운이 약하고 마음이 가볍습니다. 지금 하늘은 이 두 사람을 나란히 보고 있습니다. 누가 진실한가? 누가 사람을 품을 수 있는가? 그리고 누가 끝까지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여러분은 세상을 오래 보셨습니다. 그동안 참 많은 지도자들을 겪으셨고 그중 누가 진짜였는지도 아실 겁니다. 겉은 강하지만 속이 약한 사람, 말은 많지만 책임은 회피하는 사람. 그들이 나라를 어떻게 했는지도 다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반대도 보셨지요. 조용했지만 큰 일을 해낸 사람, 말은 없었지만 중심을 지킨 사람. 지금 그와 비슷한 흐름이 다시 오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결코 헷갈리지 않습니다. 하늘은 삶을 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삶이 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무엇보다 시련을 통해 단련된 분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 보십시오. IMF 외환위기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진짜 사람의 됨됨이가 드러났습니다. 어려울 때 도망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더욱 굳건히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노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쇠는 불 속에서 단련되어야 진짜 쇠가 되고 사람은 고난 속에서 연마되어야 진짜 지도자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나선 여러 후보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계십니다. 한 정치인을 보십시오. 오랜 시간 험난한 정치 여정을 걸어오시면서도 초심을 잃지 않으신 분이 계십니다. 젊은 시절부터 민주화를 위해 싸우시고 서민들의 삶을 위해 헌신해 오신 분입니다. 권력의 단맛을 맛보기도 하셨지만 그 속에서도 겸손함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세대가 자식을 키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인성교육이었습니다. 공부 못해도 되니까 사람답게만 살아라라고 했던 그 마음 말입니다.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려한 말솜씨나 겉모습보다는 진정성과 인품이 더 중요합니다. 반면 다른 후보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깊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마치 뿌리 없는 나무처럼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젊은 시절 고생해보지 않은 사람은 서민들의 아픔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노스님께서 특히 강조하신 것은 덕의 깊이입니다. 진정한 덕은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모시면서 효도하는 마음, 이웃을 돕는 마음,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덕이 되는 것입니다. 그 정치인을 보면 그런 덕의 흔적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도울 때도 언론에 알리지 않고 조용히 하셨고, 실수를 하셨을 때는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부모님 세대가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됨입니다. 요즘 젊은 정치인들을 보면 SNS에 자신을 포장하는 일에만 급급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도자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겉모습보다는 내면의 깊이로 승부하는 분입니다. 노스님께서는 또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나라를 이끄는 자는 자식을 키우는 부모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자식들을 키울 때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내가 조금 힘들어도 자식만큼은 더 나은 환경에서 살게 해주고 싶었던 그 마음 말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라를 돌볼 수 있는 분이 진정한 지도자입니다. 자신의 정치적 이익보다는 다음 세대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분, 당장의 인기보다는 장기적인 국가 발전을 생각하는 분이어야 합니다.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화려한 공약이 아닙니다. 진정성 있는 리더십입니다. 서민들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느끼고 이 나라의 미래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노스님의 예언에 따르면 그런 분이 이미 우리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늘이 내린 세 개의 징조가 모두 나타난 지금 덕을 쌓은 진정한 지도자가 그 모습을 드러내고 계신 것입니다.
하늘은 덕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 겉이 아니라 속, 표정이 아니라 의도를 먼저 들여다봅니다. 지금 조기 대선을 앞두고 많은 이들이 서로를 밀치며 올라서려 합니다. 명분을 앞세우지만 그 안에는 욕심이 들어있고 권력에 대한 집착이 섞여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말을 보지 말고 발자국을 보십시오. 지금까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누굴 도왔고 어떤 걸 지켜왔는지 보면 그의 기운이 보입니다. 한 사람, 어릴 적부터 가난했고 모든 걸 몸으로 익혀야 했던 사람. 거칠애보다 실속을 알았고 남들 놀 때 일했고 남들 떠들 때 조용히 준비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지금도 대단한 말은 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 곁을 떠나지 않고 자신이 쌓아온 것을 흐트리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덕입니다. 하늘은 그 덕을 기억합니다. 반면 또 다른 한 사람. 자란 배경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릅니다. 세상의 고단함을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언제나 득과 실을 따지며 득이 되는 방향으로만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말은 화려하지만 뿌리는 약합니다. 덕은 그렇게 쌓이지 않습니다. 덕은 배워서 쌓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겪고 마음으로 품으면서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이 조기 대선, 누가 더 강한 힘을 가졌는가 보다 누가 더 깊은 그릇을 갖췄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릇은 말로 채우는 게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사람을 품으며 만들어지는 겁니다. 50대, 60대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분들 봐오셨을 겁니다. 말 잘하는 사람보다 말 없지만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을, 어려운 시절 나누는 사람보다 챙기는 사람이 믿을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이 결국엔 주변을 지키고 마음을 모으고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지금 하늘은 그런 사람에게 천천히 문을 열고 있습니다. 속도는 느려도 방향은 정확합니다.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아니라고 했던 사람, 그러나 끝내 올라서고 묵묵히 제 몫을 해냈던 인물. 지금 그와 비슷한 흐름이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늘은 말하지 않지만 하늘은 늘 가장 조용한 쪽을 먼저 엽니다. 왜냐하면 조용한 이가 준비된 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조기 대선, 단지 누가 앞서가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하늘의 눈에 걸릴 사람이냐, 누가 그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되었느냐를 묻는 시간입니다.
한 사람은 말없이 덕을 쌓아왔습니다. 눈에 띄진 않지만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졌습니다. 조용히 움직이지만 그 발걸음은 진실했고 사사로운 이익보다 공적인 무게를 먼저 헤아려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은 그 사람을 오래 지켜보았습니다. 욕심을 내지 않았기에 하늘은 그를 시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고비를 조용히 넘긴 이가 지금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 사람, 걸어온 길이 다르고 마음의 중심이 다릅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정중하지만 속은 늘 계산이 바쁩니다. 손익을 따지고 유리한 쪽에 발을 걸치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운 앞에서 그는 중심을 잡지 못합니다. 말은 앞세우지만 내면은 가볍고 발은 자꾸 흔들립니다. 하늘은 모든 것을 보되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흐름은 정직합니다. 어떤 사람은 조용히 오르고 어떤 사람은 시끄럽게 흔들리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시며 이런 사람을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처음엔 약해 보였지만 끝내 이긴 사람. 반대로 처음엔 요란했지만 결국 꺾인 사람. 그 차이를 만든 건 바로 속입니다. 겉은 누구나 만들 수 있지만 속은 살아온 삶의 무게가 그대로 남습니다. 지금 그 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묵묵한 사람은 그 무게만큼 하늘이 들어올릴 준비를 마쳤고, 요란한 사람은 그 가벼움만큼 하늘이 외면할 준비를 시작한 겁니다. 이제는 민심도 여론도 속의 진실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은 어떤 방식으로 진정한 지도자를 우리에게 보여주실까요? 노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의 뜻은 민심을 통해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매우 특별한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조기 대선이라는 것 자체가 하늘의 섭리입니다. 마치 우리가 젊었을 때 겪었던 4.19 혁명이나 6월 항쟁처럼 역사의 물줄기가 바뀌는 순간인 것입니다. 노스님께서는 특별한 징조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정한 지도자가 나타날 때는 자연스럽게 민심이 그분을 향해 흘러간다고 하셨습니다. 억지로 만들어지는 인기가 아니라 마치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경험했지 않습니까? 진짜 좋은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 어머니들이 좋은 며느리감을 한눈에 알아보시듯 진정한 지도자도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보십시오. 처음에는 여러 후보들이 비슷비슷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한 분을 향한 민심이 점점 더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뜻이 민심을 통해 드러나는 과정입니다. 특히 우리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나라의 격동기를 모두 겪어본 세대입니다. 독재도 받고 민주화도 받고 경제 발전도 받고 외환위기도 겪었습니다. 그런 우리의 눈에는 진짜와 가짜가 구별됩니다. 노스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덕을 쌓은 지도자는 위기의 순간에 더욱 빛을 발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같은 어려운 시기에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는 분이 바로 그분입니다. 하늘은 또한 우리 국민들에게도 시험을 주고 계십니다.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진정한 지도자를 알아볼 수 있는 지혜를 주셨는지 시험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들에게 사람을 볼 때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봐야 한다고 가르쳤듯이 이번 선택에서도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결정적인 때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세 개의 징조가 모두 나타났고 덕을 쌓은 지도자가 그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을 알아보고 선택할 차례입니다. 노스님의 마지막 말씀이 생각납니다. 하늘의 뜻을 거스르면 후회하게 되지만 하늘의 뜻을 따르면 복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이번 선택이 바로 그런 선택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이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늘은 속지 않습니다. 언제나 겸손한 이에게 마음을 열고 자기를 낮춘 이에게 복을 내립니다. 권력은 쥔다고 다 자기 것이 아닙니다. 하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자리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잡는 순간부터 흩어지기 시작하고 오르는 듯 보이지만 그 끝은 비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 한 사람은 조용히 하늘 앞에 서 있습니다. 그가 욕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욕심보다 큰 책임을 먼저 본 것입니다. 그 무게를 견디기 위해 먼 길을 돌아왔고 수많은 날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은 그에게 문을 엽니다. 민심은 아직 갈팡질팡하고 여론은 뒤엉켜 있지만 기운은 조용히 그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한 사람, 화려한 말과 눈부신 겉모습으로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지만 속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원하는 것은 자리고 그가 지켜야 할 건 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늘은 그에게 시험을 줍니다. 견디지 못하면 거기까지입니다. 이제는 아실 겁니다. 권력은 차지하는 게 아니라 하늘이 맡기는 것이라는 걸. 그리고 그 자리는 내가 가졌다고 내 자리가 아니고 하늘이 인정해야 비로소 내 자리가 되는 겁니다. 묵묵히 걸어온 사람, 말없이 덕을 쌓은 사람, 남의 탓하지 않고 때를 기다린 사람. 그 사람이 이번 길의 주인입니다. 소리 없이 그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턱, 하늘은 누구의 이름을 부를지 이제 곧 드러날 것입니다. 소란한 말보다 조용한 걸음이 멀리 갑니다. 말 많은 자가 이기는 듯 보여도 하늘은 늘 조용한 자의 손을 들어줍니다. 노스님께서 마지막으로 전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덕을 쌓은 지도자를 알아보는 것도 국민의 덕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올바른 선택을 했을 때와 그렇지 못했을 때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자식 교육에서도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번 조기 대선도 그런 갈림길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세 개의 징조가 모두 나타난 지금 우리에게는 특별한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진정으로 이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지도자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 말입니다. 우리가 후손들에게 물려줄 나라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손자, 손녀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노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개인의 작은 선택이 모여서 나라의 큰 운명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선택이 얼마나 소중한지 잊지 마십시오. 덕을 쌓은 지도자는 이미 우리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을 알아보고 하늘의 뜻에 따라 올바른 선택을 할 차례입니다. 이런 깊은 가르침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 영상을 가족, 친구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고 덕을 쌓은 자에게 큰 책임을 맡깁니다. 우리의 현명한 선택이 이 나라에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천년고찰의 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